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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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빨리 들어와. 자기야 미안해, 오래 기다렸지. 나 진짜 일단 일로 와봐봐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우리가 조금 연인 사이로 조금 뭔 말인지 알아. 내가 그래도 아이돌이니까 이거 조금 발각되면 나도 약간 김 대표님한테 조금 그래가지고 뭔 말인지 알지. 그 회사랑 나도 계약이 된 게 있어가지고 어 근데 너무 서운해하지 마. 나 항상 자기밖에 없는 거 알지? 가자 얼른 가자 얼른 가자. 일단 오늘 내가 방송국을 소개시켜줄 건데 어, 좀 이따가 이제 뮤직뱅크가 있어요. 그래 그거 때 어, 자기는 뒤에서 응원해주면 되겠다. 어, 플랜카드 이런 거 들어도 나 너무 좋을 것 같고. 근데 자기야 있잖아, 너무 그 티를 내면 안 된다. 그 뭔 말인지 알지? 그러니까 남자친구인 게 티가 나면 안 돼. 근데 난 이걸 서운하게 생각하지는 말고. 죄송합니다. 안녕하세요. 자기야 나 사람들 너무 알아봐가지고 잠깐만 일단 십 분 있다 내가 다시 연락할게. 안녕하세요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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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 됐어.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자기야 저기다 저기. 일단 자기야 그 구도 알지? 최대한 다리 길어 보여야 돼 무조건 알지? 얼굴은 요만하고 다리가 요만. 그러니까 알지? 딱갈센 자기야 이렇게 좀 한번 찍어줘봐. 봐볼까 봐볼까? 봐보자 봐보자. 고마워. 사진은 나중에 찍자 자기야. 아 맞다 맞다 잠깐만. 자기야 챌린지 하나 찍어야 되거든? 웨이 챌린지 하나 찍어야 돼가지고 한번 할게. 웨이 웨이 자기야 카메라 무빙. 내가 이렇게 가면 이렇게 오고 흔들면 이렇게 흔들고 해야지. 일단 한 번만 해. 다시 해봐 자기야. 진짜. 커트 봐봐. 연습을 좀 해야겠다. 어 잠깐. 지금요 대표님? 아, 네 알겠습니다. 자기야 미안해. 나 지금 대표님이 부르셔가지고 지금 빨리 리허설 들어가 봐야 될 것 같거든. 사랑해요 자기야. 갈게. 가요 대표님.